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남구 청소년 창작센터에 소속된 기획동아리 플립입니다. 오늘 저희 플립에 대한 자문자답 인터뷰를 진행해 볼 건데요. 조금 특별하게 여기 있는 질문지를 뽑아서 질문을 하는 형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먼저 뭐 세은이부터 먼저 뽑아볼게요. 질문을 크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어, 플립은 무엇을 하는 동아리인지 기획 동아리로서 네, 공연을 만들거나 또 영상 기획, 또 문화기획 등등 이 기획을 토대로 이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네, 그리고 또 배워나가는 동아리입니다.
네. 음, 저희 플립이 어, 어떤 것을 하는 동아리인지 잘 설명을 해준 것 같아요. 질문에 맞게. 또 두 번째 질문을 세은, 가은이가 <laughs> 뽑아보도록. 저희 동아리에 이름이 비슷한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플립 이름의 뜻은 네, 저희 플립 이름은 되게 여러 가지 뜻이 있잖아요. 단어에 뭐 뒤집히다, 접히다 그런 게 있는데 저희는 잘 모르는 뜻입니다. 한눈에 반하다라는 뜻인데요. 이 뜻에 맞게 저희 동아리를 보면 모든 분들에게 한눈에 반해서 헉, 너무 멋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동아리가 되자는 의미에서 짓게 되었습니다.
그 동명의 영화 제목이 있어요. 또 플립이라고. 혹시 영화 보신 분? 영화 보셨어요? 영화 어땠나요?
로맨스 영화예요. 그 어린애들이 청소년 애들이 풋풋한 사랑하는 이야기인데 <laughs> 처음에 그거 생각하고 들어서 이게 무슨
아, 아, 첫사랑하는 동아리, 아니, 동명의 영화가 있다는 점, 네, 잘 들었고요. 세 번째 뽑을 사람은 정선이. 이거 좀 연겨줄래요?
플립이 만들어진 날짜는 잘 모르는데 구월 이십구일? 제 생일이요.
아, 이걸 이렇게?
틀렸죠. 언제죠?
사월 일일입니다.
네, 사월 일일 만우절에 저희가 이 동아리를 만들어서 가지고 모르니까 요거는 카트. 네 번째, 네 번째 질문지를 뽑아볼 사람은 민혁이. 민혁이가 어, 네, 여기 있네요. 뽑아주시면 됩니다.
플립에 들어오게 된 계기에 대한 질문인데요. 저는 원래 남구 청소년 창작센터에서 청소년 운영위원회인 아르띠안 소속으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새로운 동아리가 생긴다는 얘기를 들었고 또 흔쾌히 이제 권유를 해주셔서 이렇게 새로 여러 가지를 배우고 싶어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안 그래도 저희가 이름이 기획 동아리라서 조금은 약간 부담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전공생들도 있지만 이렇게 비전공생들도 언제든지 저희 동아리 들어올 수 있다는 점, 네, 참고 바라고요. 이제 다섯 번째인가요? 다섯 번째는 도현이.
동아리에서 본인의 역할은? 이라는 질문인데 어, 저는 사실은 외부 행사를 나가면은 음향 세팅, 음향 장비 이렇게 다 저희가 직접 세팅하고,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녹음했듯이 또 녹음도 따고 작업도 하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말할 때는 조금 수줍음이 있는 친구인데 음향을 할 때는 완전히 상남자, 네, 상남자의 면모를 보이고 엄청 포스 있습니다. 아, 뭐라고요?
본업할 때 멋있어요.
본업할 때 멋있는 남자라고 합니다. 전화번호 띄울까요, 밑에? 아, 농담. 네, 다음 질문은 유리. 유리가 한번 뽑아볼게요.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힘들었던 에피소드. 아, <laughs>
아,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와. 가장 아무래도 힘들었던 건 얼마 전에 이곳에서 촬영했던 그 영상.
지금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저는 기획팀이라서 영상에 대해서 잘 모르기도 하고 그래서 뭔가 다가가기, 다가가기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저희 기획팀도 새로 들어왔잖아요, 이번에. 그래서 어떻게 같이 화합을 하면 좋을까 했는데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참여를 하려고 노력을 해서 힘들었지만 가장 또 뿌듯했던 그런 에피소드인 것 같습니다.
어, 그다음에 일곱 번째 가은이. 그리고 저희 또 플립의 부대표인 가은이에게 질문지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어떤 동아리가 되고 싶은지. 저는 아까 제가 이름을 소개했었잖아요. 저희 이름이 한눈에, 저희 이름의 뜻이 한눈에 반하다인 만큼 많은 사람들이 저희한테 한눈에 이렇게 반해서 저희 동아리에 들어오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많아졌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제 개설하게 될 유튜브 채널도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깨알 홍보까지. 플립에서 기획하고 싶은 컨텐츠. 어, 이게 또 조금은 중요한 질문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플립의 행보에 관해서인 내용인데, 요 플립이라는 단체에서 이 친구들과 함께 하고 싶은 컨텐츠가 어, 유휴 공간을 활용해서 한 공, 공간을 채택을 해서 그 공간에서 공연도 하고 뭐 전시회도 하고 어, 그리고 뭐 팝업 스토어 같은 것도 다양한 대구 내에서 있는 그 아티스트 분들이랑 콜라보를 해서 조금 그런 공간을 꾸미고 싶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본 적이 있습니다. 네, 아홉 번째 질문이네요. 아홉 번째 질문지에 사람은 안 한 사람 없죠? 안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영서 영서. 아니야, 까먹지 않았습니다. 질문 이걸 주시면 됩니다.
엠비티아이.
아, 엠비티아이.
어, 이거 다 같이 말해볼까요?
다 같이?
아, 그럼 일단 제가 또 얼마 전에 딱 바뀐 것 같아서 궁금해가지고 해봤는데 저는 이엔에프피 나왔습니다.
이건 그냥 다 같이 마- 얘기하는 걸로?
<laughs> 역시?
이 강아지의 발랄함이 영서한테도 잘 보이고.
어, 그치 그치.
여러분 저 저희 집 강아지 금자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저는
E다.
맞아요.
E지.
이엔티피입니다.
이엔티피.
네.
저는 제가 한 영서가 얘기한 대로 제가 한 사 년 동안 아이엔에프피였는데 음. 올해 바뀌었습니다. 아이엔티피로 바뀌었습니다. <laughs> 이 세상의 풍파를 겪으며.
저는 이엔에프피입니다.
전 이에스티피입니다.
네, 저는 이에스에프제이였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이 동아리에 J가 있는 사실을 처음 알았어요.
근데 저도 J인데요. 아, 실망인데요. 저는 아이엔에프제이입니다.
예, 저는 아이에스에프피입니다.
다 진짜
예.
아니, 도현이 엠비티아이는 씨유티 아닌가요? 아.
이렇듯 저희 동아리에는 엄청나게 많은 개성을 소유한 친구들이 많다라는 점, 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 플립의 가장 큰 매력은 아, 있을까? <laughs> 아, 거짓말이고. 어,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플립의 가장 큰 매력은 일단 자유롭기도 자유롭고 공과 사도 되게 확실해서 좋은 것 같고. <laughs> 잠깐 이거 왜 웃어요? 약간 회의를 할 때 아이디어 같은 거를 내면 거기에 대해서 되게 피드백을 해주는데 그게 약간 나쁜 의미의 피드백이 아니라 어, 이 부분은 좋고 이 부분은 뭔가 조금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해줘서 제가 아이디어를 그 피드백을 반영해서 더 좋은 아이디어를 낼 수도 있고 또 저 제가 생각에 대한 한층 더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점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박수 좀 더 쳐주세요.
첫인상을 보고 친해지기 힘들었을 것 같은 사람. 이거 솔직히 말해도 되나? 저는 가은이. <laughs>
나만 안 했으면 좋겠다. 아, 이유까지? 이유까지.
아니, 어, 처음 본 날에 가은이가 모자를 쓰고 왔는데 어, 되게 약간 오자마자 허둥지둥 막 자기 할 일을 막 노트북 켜가지고 하는데 바빠 보여서.
지금은 좀 친해졌나요?
네. <laughs> 아, 네. 아, 저희 친해요. 저희 친해요. 아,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까지 준비한 질문지는 다 대답을 한 것 같고요. 어, 이제 자문자답 인터뷰가 저희 동아리를 소개하는데 조금 도움이 됐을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좀 끔을, 끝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플립의 자문자답 인터뷰였고요. 앞으로의 플립 활동 기대 엄청 많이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플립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플립의 유튜브 좋아요와 뭐지? 와! <laughs> 어, 좋아요, 구독. 플립의 유튜브 채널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약간, 야, 근데 이런 맛도 있어야 돼. 약간 어설픈 맛. 어. 알지? 어떤 느낌인지 알지?